아니 다들 저기 뭐야 저 저 재향군인회 쪽으로 갔나?
아, 그쪽으로 가셨어요. 예. 근데 그게 그 저 어디야, 오늘 아침에도 민 총장님이랑 잠깐 통화를 했지만 그래 계속 움직여야 돼. 편이라도. 어, 계속 움직이고. 근데 그 저번에 우리가 서한 전달을 한다고 갔었는데 막상 도착을 하니까 서한을 못 받겠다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하는 행동을 보면 그때 당, 그때 당시 있었던 사람들이 왜 서한을 못, 그러니까 받겠다고 했다고 못 받았는지를 알 것 같은 거예요. 어? 그 진호 아저씨, 우리 후손을 생각합시다. 어? 진짜. 그래서 오늘 거기가 이거 되는 거예요? 거기 지금 재향군인 앞이 도로가 좀 좁아요. 그러니까 편도 이 차선이었나, 형? 편도 이 차선인가?
편도 이 차선.
어?
편도 이 차선, 왕복 사 차선.
이 차선. 어. 편도 이 차선이기 때문에 지금 재향군인 앞에 국군에서 지금 형 한 몇 분 정도 가셨어요, 거기? 몇 분 정도가?
어, 우리는 한 번 갔지.
아니, 아니, 거기 몇 분? 지금.
그때 어, 오늘, 오늘은 모르겠는데
예, 예. 지금 거기에
어, 공지가 크게 떴으니까 많은 분들 가셨어.
어, 백 분, 이백 분만 와도 거기가 교통이 마비될 정도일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재향군인회에서 어, 그 재향군인에 있는 그 회장을 비롯해서 그 위에 있는 분들이 이제 그만 영욕을 버리시고 정말 이 나라에 자라나는 당신들 손자 손녀들 그리고 당신들이 만든 이 나라가 망가지지 않도록 더 이상 재향군인이라는 이름으로 어? 예비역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문재인 정권의 홍위병 노릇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그냥 자신 없으면 그 회장직에서 물러나십시오. 어? 그리고 또 당신 밑에서 또 줄 서서 어떻게 되면 조금 뭐, 어? 좀 높은 지위에 올라가고자 하는 그 일반 직원들도 있을 텐데 그분들도 정신 차리십시오. 당신들이 지금 하고 있는 그러한 모든 행동들이 훗날 우리 국민들이 정말 국민들이 각성을 하는 그날 모든 게 부메랑으로 돌아갈 겁니다. 지금 제가 그 말주변 없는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우파 여기 집회에서 우리 집회 몇 명이 나왔네, 몇 명, 몇 명이 나왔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어떻게 조직적으로 그 집회에 백 명이다 천 명이다 참석했느냐, 그 집회에 참석한 사람들이 얼마나 조직적으로 움직일 수 있느냐. 근데 그 조직이 결국은 이제 우파 스스로가 깨닫게 될 겁니다. 지금은 그냥 홍역 앓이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사십 평생, 오십 평생, 칠십 평생을 다르게 살아오신 분들이 진짜 애국심 하나로 이 나라가 걱정돼서 모였기 때문에 많은 강한 자기 주장이 있다 보니까 이게 그, 어, 뭐지, 뜻이 다른 것처럼 비어, 보여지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약간 방법의 차이인 거고 이런 문제인데 그분들이 만약에, 만약에 조직화한다면 좌파들이 걱정하는 우파의 조직과 자금력이 동원된다면 그때 당신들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 재향군인 여러분들도, 그리고 지금 있는 국방부 자, 이 국방부에 있는 여러 장성 여러분들과 영관급 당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지금 실제로 지금 공무원들 얘기를 들어보고 뭐 이래저래 좀 들을 기회가 있어서 보면 그분들도 먼저 총대를 맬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그러고 있는 거지 되게 많은 얘기들이 오가고 있습니다. 오가고 있기 때문에 또한 이번에 어 저번 주죠. 한 일주일 전에 저한 일주일이 아니구나. 한 이 주 전에 저한테 연락이 왔었고 쪽지로 연락이 왔었고 저번 주에 저에게 자기가 문재인을 찍었다고 합니다. 민주당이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탄핵에 나서겠다 해서 지금 서울 근교에 있는 경기도에 있는 지역입니다. 저희들로 저희들에게 정말 지원을 해줄 거냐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마십시오. 사람 열 명도 좋으니까 모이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무대차와 모든 지원을 현수막 싹 들고 내려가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 정말 내려갈 겁니다. 그분이 저희가 연단 위에서 저희가 정말 지원 나간다고 하니까 자기 주변에 대부분 민주당을 찍었다고 합니다. 그분께서. 하지만 지금 문재인이가 하는 행동에 대해서 자기들도 더 이상 못 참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만간 저희가 충청도 모 지역을 내려갈 겁니다. 자, 미리 또 설발 치면 그분께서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딱 날짜 정해지면 저희가 공지를 하고 그날은 만사 제껴놓고 거기를 내려갈 겁니다. 그래서 그분들에게 행진까지 할 겁니다. 그래서 그분들에게 정말 우리가 빈말로 당신들을 지원하겠다가 아니라 진심으로 내려가서 저희가 하루 종일 그날 어, 그 하루 종일 저희가 목소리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냥 뭐 누군가 해주겠지. 누군가 절대 안 해줍니다. 절대 안 해줍니다. 함께 하셔야 됩니다. 이 광장에 나오지 않으셔도 됩니다. 단톡방에 싸울 시간에 내부에 댓글 하나 더 다십시오. 단톡방에서 단톡방에서 막 말 많고 어그, 소위 말해서 그 시선 장악하려고 막 글 많이 쓰는 사람을 저는 우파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런 자가 분탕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괜한 내 에너지 낭비하지 마십시오. 그렇지 않습니까? 결혼할 때도 기-, 결혼 날 잡아놓고 어, 파혼을 하고 하는데 왜 내 삶을 생각했던 사람은 다른데 막상 결혼하려다 보니까 평소에 다르게 살아왔던 우리, 우리니까 다름을 인정하시고 공통된 목적만 갖고 내다보시면 우리가 싸울 일도 없습니다. 어? 그리고 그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친구랑도 좋고 지인들이랑도 좋습니다. 두 명이든 다섯 명이든 열 명이든 여러분들 스스로가 조직화를 만드십시오. 조직화. 그리고 그 조직을 해서 예를 들면 그 단체의 대표가 누구를 하고 그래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 움직이는 걸 한번 해보십시오. 정말 해보십시오. 달라질 겁니다. 그냥 우리 나가서 어, 한번 가볼까가 아니라 정말 이번에 나가면 우리가 어떤 구호도 외치고 이렇게 해서 한번 그 팀을 만들어 보십시오. 그 팀이 모여서 그 팀들이 모여서 집회 인원이 늘어나고 그렇게 돼야 됩니다. 그냥 단순히 우리가 머리 숫자 맞추러 간다 그런 생각도 하지 마시고 각 지역에서 움직이시고 행동하십시오. 이번에 창원에 있는 그, 어, 저, 저랑 또래입니다. 여자인데 그 또래에 있는 여자애가 우리 또래에 있는 여자가 지금 거기에서 제 아시는 분들이랑 같이 해서 그 창원 쪽 그쪽에다가 저 그 다시 단체를 하나 만들기로 했습니다. 여자도 합니다. 어? 애엄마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우리 지금 여기 채팅방 들어와 가지고 예를 들어서 막 뭐, 어, 어, 오상종이 너무 잘생겼어 이거 할 시간에 쓰지 마시고 이거 보시면서 네이버에다 댓글 하나 하십시오. 그 다음에 지나가다가 불법 현수막 보면 서울이면 공이일이공 해가지고 사진 찍어서 보내십시오. 이런 것들이 행동하는 겁니다. 꼭 집회 나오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구일구 평양선언 즉각 파기하라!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흔히들 그러지 않습니까? 누구의, 누구의 빠가 되지 말아라.
즉각 파기하라!
누구를 추종하지 말아라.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추구하는 게 무엇인지를 보고 따라가라. 그 목적을. 그래서 그 사람이 행동을 이상하게 한다면 가차없이 그 사람을 자르고 그 사람이 얘기했던 그 목적, 우리가 동의했던 그 목적만 보고 가셔야 됩니다. 그 사람한테 실망했다 해서 안 나오고 뭐 때문에 해서 안 나오고 그러면 그거 하기 힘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음해하는 자는 동지가 아닙니다. 같이 태극기 들었다고 해서도 다 난 동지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분명한 건 우리가 왜 나왔는지 알아야 됩니다. 이 태극 집회 나와서 왜 자기가 자기 목소리를 알려주, 들어주지 않는다고 해서 서로 분란을 만듭니까?
예.
그럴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다 함께 부족하지만 우리 같이 행동하는 그런 음, 우리 야인시대 번개, 그 다음 상구형의 식구가 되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꼭 들어있더라고요. 그 장하고.
우리 작은 행동들이 모이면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 어, 십이월 달에 광주 집회가 예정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거 홍보 좀 해주세요.
아, 네. 저희가 십이월 십사일 금요일, 십오일 토요일 양일간에 걸쳐서 저번에 집회했던 그 옛 전남도청 앞 전일 빌딩 앞에서 저희가 집회를 합니다. 일단 강민구 대표가 이 차선 행진 이 차선 신고를 하고 왔습니다. 행진 이 차선 신고를 하고 왔고, 그래서 저희가 금요일 날 내려가서는 저희가 이제 이틀 양일 타, 이틀간을 모든 사람들 다 오라고 하기가 좀 지방이라서 무리가 있고, 그래서 저희가 토요일 날은 버스를 준비해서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함께 좀 참여해 주시고, 그리고 그 저번에 이제 그 서의환님이라고 그분께서 일 회 때 참석하셨는데 전라도 광주분이세요. 토박이신데 그분이 당신들 지인들을 전주에 있는 지인들도 저번 집회는 부르고, 어 서울에서 왔으니까 가까이 있는 우리라도 참석해야 된다 이런 게 됐으니까 아마 이번에는 저번에 구십 몇 명이 오셨어요. 실제 내가 세봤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약 이백 분 정도 이상은 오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계속 계속 그 이슈를 만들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얼마 전에 보셨겠지만 독립유공자 전수조사를 하겠다고 보훈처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자, 저는 그 여기 이 전수조사에 저는 어떤 의구심을 갖냐면, 제 생각입니다. 진짜 독립유공자를 빼기 위해서 하신 거 아닌가. 독립유공자가 천 명이었으면 그 중에 적당하게 한 백 명 정도로 추려내려고 하는 거 아닌가. 저는 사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 갑자기 독립유공자 전수조사를 합니까? 할 것 같으면 오일팔 재단, 오일팔 유공자 명단 공개부터 하라고 하십시오. 국정조사와. 유공자, 참전용사, 독립유공자보다 더 큰 혜택을 받고 있는 게 오일팔 유공자 아닙니까? 맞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가 여쭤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도 대법원 판결문에 나왔던 다섯 차례? 맞죠? 다섯 차례 걸친, 아마 다섯 차례 맞을 겁니다. 다섯 차례 걸친 교도소 습격을 누가 했느냐? 그 다음 이십사 단 계엄군 습격했던 자들은 누군가? 그다음 아세아 자동차에서 탈취를 한 사람은 누구였는가?
국방해제 브레이크 없이 실조하는 종북주사파 정권은 국민 몰래 안보해제 파격적으로 진행했었고 오늘도 추가적으로 진행하는데 여념이 없습니다.
전남도청 지하에다 다이너마이트를 설치한 사람 누구였는가? 오일팔 재단에서 써놓은 서울에서 왔다는 오백 명 대학생은 누구였는가?
올해 들어 을지 프리덤 가디언과 두 개의 한미 해병대 연합훈련 케이맥, 대규모 연합공중훈련인 비질런트 에이스 훈련 등의 대형 한미 연합훈련이 중지됐거나 연기됐습니다.
누구였습니까? 장갑차를 몬 사람 누구였습니까? 약 사십 군데의 무기고를 단 네 시간 만에, 단 네 시간 만에 탈취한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이걸 밝히지 못할 것입니다.
거기에 얼마 전 뉴스론 과거 여러분들이 뉴스를 들어 익히 알고 있는 비원비를 포함한 비계열 폭격기 비오십이, 비투, 비원비의 한반도 비행을 문재인 정부의 요청으로 중단했다는 뉴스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무공자 명단을 공개할 수 없을 겁니다. 앞으로도 못할 겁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해 나갈 겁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많은 분들께 부탁드립니다.
약 칠십 년간 적국으로 대처하다 일 년 반 만에 전염돼버린 진짜 평화일지 가짜 평화일지 모르는 평화 바이러스에 감염돼버린 국민 여러분, 이제 내가 김정은이라도 미북 회담하다가 숨틀려버리면 납치하기 좋은,
우리가 친일해서만 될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광주 안 오시, 안 오시더라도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거를 인터넷 찾아보면 다 나옵니다. 내 가족부터 내 지인부터 설득해 주시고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잠깐 잠깐.
어.
정말 아주 좋은
아, 끝으로
네.
최적의 조건이 구십 퍼센트 이상 만들어졌다고 봅니다.
어, 이번 주에 어, 대한애국당 어, 정상화를 위한 정상화를 위한 비상대책위원회 출범을 앞두고 있고 성명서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자유대한호국단 어, 오상종 단장의 입장은 어떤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제가 그 대한애국당을 만들 당시, 그때 당시에 제가 지금도 여기 오신 분도 있어요. 제가 그 돈 받고 일하는 직원인 줄 알았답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저희가 대한애국당이라는 그 이따 이따 할게.
지금까지.